안녕하세요. 옥상다육 세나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래간만이에요, 여러분. 그동안 재미나고 건강하게 잘 계셨죠?
이사 안 해요?
에?
이사 안 해?
이사 다 하셨어요, 사장님?
아니, 저쪽에 탐낸 사람들이 사장 많아.
아, 찜해놔야 돼?
사장님은 얼른 찜해놔야지.
아, <laughs>
해야 돼. <clears throat> 한 세 번이서 그냥.
진짜요?
예.
고민 중이에요. 또 옮길라니까. <laughs> 아, 또 옮길라니까.
이거 한 달이갖고 나 지금 저기 몇 개를 옮겨야 되는데.
<laughs>
이건 없어요. 나 옮겨가 다 사람은 다 찜해도.
아, 네. 아, 다른 게 아니고 지금 제 다이가 가운데쯤 있어가지고 저 끝쪽 사장님이 뒤쪽으로 쭉 밀려나서 거기 자리가 이 키핑장이 가운데보다 가쪽이 통풍도 그렇고 햇살도 그렇고 더 좋은 거는 같아요. 가운데쯤은 이렇게 캠핑장이 이렇게 있으면 가운데쯤은 위에 천막을 쳐놔서 조금 해가 조금 덜 들어온 것 같아요. 그것도 있고 통풍도 그렇고 그런 면이 있어서 지금 <laughs> 자리 쟁탈전이 있습니다. 네, 자리. 그래서 지금 이사하시는 분이 저한테 지금 빠른 찜을 하라고 하고 계시네요. 오늘은 제 거 방금 와가지고 물 좀 주고 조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저 뒤쪽은 별의 눈물, 악무, 라울, 선인장도 있고, 이렇게 어법사 철화도 있고, 블루엘프 두 개, 두 아이. 오른쪽에는 제가 좀 오래된 아이고, 왼쪽에는 적심해서 또 심어서 한 아이고, 곰마리아, 레드 에보니, 이렇게 이쪽에는 라울도 있고, 이 피가르 간츠, 킵장 들어가지고 이웃님한테 간츠 요거 산 거 드렸어요. 파키피듬 에보니, 아니, 먼노. 뒤쪽은 창이 요렇게 있고, 민 요렇게 이거 마디바. 이건 킹마리아 여름에 조금 안 좋은 거 반 뚝 잘라서 이렇게 심어놨습니다. 요거는 아기아기한 아이들. 요건 에케몬스톤, 에보니 뭐 그런 거 같고, 아, 소인재가 올여름을 잘 버티고, 소인재금, 저이스툴 루크 요렇게 노란 이솜 화분에 <laughs> 귀엽죠? 이렇게 있고, 뒤에도 이렇게 박하장하고, 요게 루크루스인가? 저기 욕도 있고, 창 마와 가운데는 프랭크, 환예 프랭크. 요렇게 요 아이 두 아이는 양진, 그리고 아메치스. 요거 아메치스. 요 아이들은 작은 콩분에 또, 아, 요 색감 이쁘죠? 요거 1930 에보니에요. 요것도 같은 아이인데 요거는 색감이 요렇게 예쁘죠? <laughs> 그리고 요 두 아이의 요거는 호정씨 화분에 마디바 군생, 요 이꼬지로 한 겁니다. 이꼬지가 3두로 나왔어요. 요거는 너무 예쁜 립토스, 레드 뭐, 전 요게 너무 예뻐요. 요 립토스 색감이. 그리고 요 아이들은 제가 적심한 아이들 아직 색고가 안 나오네요. TM하고 뭐지? TM하고 매직잼은 엄청 색고가 많이 나왔어요. 요 아이들 있고, 그리고 요 아이들 여기 제이드스타, 제이드스타도 이렇게 붉게 끝이 붉게 물이 드네요. <gasps> 이쁩니다. 제이드스타. 여기는 오도리 분의 특시판 철화, 특시판 철화.
요거는 덴트라잼 사두. 요거는 여기도 요것도 오드리본에 색감 너무 이쁘죠? 이렇게 이렇게. <laughs> 요거 선인장. <laughs> 요거 우리 딸아이가 요 선인장을 요 꽃핀 거 보고 복내궁 선물했어요. 요거 키워달라고. <laughs> 아주 조금 컸습니다. 그리고 요런 거, 요 캔디분에 캔디분 4개에 라오이 립토스, 아우렘피아, 그리고 웨스트니, 라울. 뒤에도 오렌지 먼노 이쁘죠? 여기 고양이 분의 애화분도 귀여운데 이렇게 어울리죠? <laughs> 요 뒤에는 도테랑, 피치생크림, 비안트, 수련, 미니벨금도 목대에서 자구가 쫑쫑쫑쫑 나오고 있어요. 미니벨금. 이거는 오리온 군생. 요것도 오리온 못 자라서 적심해서 이렇게 군생으로 만들었습니다. 아, 많이 컸다. 많이 컸어요. 요거는 도테랑 그 아방가르드 밑밑에서 도테랑 두 개에다가 아방가르드를 콕 심었어요. 길쭉한 화분에 바구니 같은 화분. 아, 젤리카시오피아, 젤리카시오피아. 그리고 요거는 철화 삼둥이. 요거는 사치인 것 같고, 이야, 요것도 뭐 이름이 있는데 요 색감은 약간 길바. 얼려심, 얼려심, 얼려심. 전 요렇게 생긴 아이 중에 얼려심이 제일 이뻐요. 그렇고 여기도 여기 두 아이 요렇게 요렇게. 메비나금, 여기 립투스 모둠식기 했는 분에 여기 갈라졌네. 요 아이는 누다랑 누다를 빨간 꽃 화분에 심었고, 여기는 달맞이는 파란 화분에 요렇게 소렌이고, 요거는 뭔지 모르겠고, 똥짱구 화분에 박하자. <laughs> 그리고 여기는 화그 화이트 그리니, 이 화이트 그리니를 신발 화분 다음에 옮겨줘야 되겠어요. 이 그닥 별로 안 어울리는 것 같아. 그죠? 그리고 오팔리나 있고, 매직잼 골드. 색감이 조금 있으면 젤리로 변할 것 같은 색감. 그리고 여기 뒤에 천대전송 물들면 정말 노란 물감, 노란색으로 엄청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아는 언니가 준 거. 이쁘죠? <laughs> 파랑새랑 살구미인 거미 캔디분에, 예, 요렇게 캔디분. 요거는 제 초창기에, 이 다육이 초창기에 접했을 때 한 10년 됐지 싶다. 오리온 산 거. <laughs> 삼두를 제가 샀는데, 삼두를 사서 뭐 죽였다. 또 옆에 자고 나와서 또 키웠다. 그렇게 된 아이. 레몬로즈 싱그럽죠? 레몬로즈 너무 싱그러워요. 요거 제가 미미다육맘 영상 보고 진짜 요게 너무 이쁘더라고. 그래서 제가 요거 도대체 이름이 뭔가 물어보고 제가 요거 샀어요. <laughs> 레몬로즈, 레몬로즈, 레몬로즈. 베이비철아.
아니 저번에 10년 전에 샀던
릴리시나,
아직 나는
너는 물이 언제 들 거니?
그걸 자갈돌처럼 생긴 거.
요것도 제가 좋아하는 요 아이
그래. 가루도 아니고
하나 분지했어요. 분지하고
장마사고다 알아라.
밑에 새꼬도 있고
그 밑에 시간 안 들어가서 나도 손을 봐야
파랑새 이도
뭐 이거 하고 뭐
옥연. 이거 옥연도 너무 이뻐요. 저거.
이거 하면 된다고 사람아.
이거 물을 좋아한다 하더라고요. 많이 컸어. 많이 컸습니다. 옥연. 옥연. 펜지도 좋아합니다. 안 좋아하는 아이가 없네. <laughs> 오렌지 에보니, 오렌지 에보니, 원종 에보니, 블루 엘프, 아니 블루 엘프, 블루 드래곤, 블루 드래곤 여름네 아주 퍼져가지고 지금 위에 여기는 많이 다물어졌죠. 요거는 아도니스가 얼굴 반으로 줄은 아도니스. 여름에 제가 요거를 뿌리를 잘 못 내렸어요. 샬론 이렇게 예쁘죠? 이것도 색감이 이쁘고 이렇게. 아우, 환엽. 오, 자이언트 킹, 골드 마리아, 문스톤, 문스톤, <laughs> 문스톤. 이것도 블루 드래곤. 저기 블루 드래곤 아이가 너무 안 예뻐서 제가 또 블루 드래곤 가격이 너무 착해서 하나 드린 아이. 이거는 슈퍼클론 이두 마왕. 요렇게 이 아이는 화분 요렇게. 아, <laughs> 너무 귀엽지 않아요? <laughs> 호랑이분. <laughs> 귀엽죠? 귀여워. 아, 어른 호랑이는 별로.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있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 안녕.